어. 아, 피디님 여기까지 오셨구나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은 우리가 이제 좀 있으면 구독자가 백 명이잖아요.
네.
백만 명이 아니라 백 명.
백 명이요.
그래서 좀 특별한 특집을 준비해가지고 어, 좀 친근하게 하기 위해 이제 반말로 이제 오늘은 좀 반말로 좀 친근한 영상 좀 찍어보려고 해.
그래요.
어.
오늘의 주제는 뭐예요?
오늘은 그 우리, 우리가 술집을 운영했었거든. 에치라고.
그쵸, 그쵸. 마음 아픈 얘기네요.
그때 이제 <laughs> 같이 운영했던 친구 우리 게스트로 초대해가지고 그때 이후로 사실 연락을 잘 안 하고 지냈는데 <laughs> 사실 안 좋게 끝나면서 그 친구를 이제 이제 구독자 백 명 기념으로 영상 한번 찍고 싶다고 얘기를 미리 해놓은 상태고, 이제 그 친구 만나가지고 허심탄회하게 그때 애치 얘기하고 또 그 친구가 그때 이후로 피해보고 나서 지금 심적으로 많이 힘들다는 소문을 내가 많이 들어가지고 좀 위로도 좀 해주고 맛있는 것도 좀 사주고 그러려고 이제 백, 백 명 구독자 백 명 특집 영상 오늘 준비했으니까 즐겁게 한번 기대해 주시고 한번 만나러 한번 가보시죠.
네. 아이고. 네. 네. 아이고. 아. 가시죠.
아, 왔어? 아, 왜? <laughs> 왔어?
안녕.
어.
반가워.
어.
오랜만이네.
어. 얘기 좀 할까?
어, 어, 얘기 좀 하자.
어, 얘기 좀. 아, 오늘 그 내 유튜브 구독자 백 명 특집을 게스트 흔쾌히 초대했는데 이렇게 나와줘서 고맙고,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자기소개 간략하게 한번 해줘.
음. 안녕하세요. 진욱이랑 같이 애취해서 한번, 아, 아, 애취 술집 같이 했던 친구예요.
술집이라고 애치가 뭔지 잘 모르시니까.
친구 이승호라고 하고요. 예. 안녕, 반갑습니다.
아, 아무튼 이렇게 나와줘서 고맙고, 일단 오늘 이렇게 승우를 부른 이유는 이제 백 명 특집 이제 기념으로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<clears throat> 얼마나 됐지?
예. 예.
한 일 년 됐나?
일 년 됐지. 딱 일 년, 일 년 좀 넘었네.
일 년 됐나?
일 년 좀 넘었네.
아니지. 아, 아니지.
아니지, 우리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시작했으니까.
아니, 폐업한 지. 유, 폐업한 지 반년 정도 됐네.
아, 폐업한 지? 반년, 좀 더, 더, 좀 더 됐지.
어.
어, 좀 더 됐지.
사실 한 칠 개월 정도 전에 저희가 술집을 한, 운영한 지는 얼마나 됐지? 육 개월 했나? 사, 오, 육 개월 정도 운영하던 술집을 이제 망하면서 폐업을 하고, 금전적으로는 네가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손해봤지?
육 개월 했지, 육 개월. 어.
그냥 허심탄회하게.
내가 한 천이백에서 삼백 정도?
뭐 너무 크진 않네.
어, 근데 좀 더 될 수도 있어.
<laughs> 그지? 어.
정확히 기억은 못 하는데.
그렇지. 한 각자 한 이제 그래도 돈을 많이 투자하진 않아가지고 한 천오백 정도?
음, 그치.
그냥 합쳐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이제 가게를 망하고 이제 나서 서로 이제 어쩔 수 없이 조금 이제 연락을 잘 못하다가 이렇게 만나서 허심탄회한 얘기 좀 해보고, 술집을 할 때 술집을 운영하게 된 계기가 솔직히 네가 <laughs> 아 그렇지, 내가 너무 꼬드겼는데.
그치. 네가 날, 네가 날 꼬드겼지. 잘 다니던 직장도 있었는데, 어,
그렇지 그렇지. 직장을 그만둔 건 근데 술집 때문은 아니고 이제 네가 어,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둔 거고.
아니지. 아니, 그렇게 말하게 되면 많이 힘들어지지 않나?
<laughs> 아 아니 아니 근데 네가 그건 공익근무요원 하면 네가 한다고 내가 그만두라고 하진 않았지 그거는.
그치, 네가 그만두라고 하진 않았는데.
어 어. 근데 내가 너를 이제 <laughs> 너를 믿고 이제 가게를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네가 장래희망을 요리사로 적어놓고 <laughs> 네가 요리에 자신을 자신 있다고 너가 하면 <laughs> 너가 뭐든지 너 승훈 너 이거 뭐 너 감바스 할 수 있겠어 하면은 어 하면 하지, 뭐 떡볶이 할 수 있겠어 하면 하지 해서 난 네가 요리로 일단은 뭐 맘만 먹으면 요리 다 하는 줄 알았고 그래서 요리 실력이 어느 정도 <laughs> 되는 줄 알고 시작을 했는데 <laughs>
요리사였지. 어, 내 요리사야, 지금이. 어, 요리사였지. 하면, 어, 꿈은 크게 잡으라고 했잖아.
어, 어 그래 그냥 어느 정도는 하는 줄 알았지.
어, 요리사였지. 그치.
어쨌든 그렇게 해서 가게 망하고 뭐 지금은 뭐 추억이 됐잖아. 시간이 좀 어쨌든 지금은 이제 자리도 잡, 잡았고 이제
추억이라고 하면 추억인데, 나한테는 좀 많이 아프지. 생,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
어.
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지.
<laughs> 어 자리도 이제 잡았고 이제
웬만큼 자리 잡았지, 이 정도면. 뭐, 너무 아팠어, 근데, 그때.
적은 돈으로 크게 인생 사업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.
너한테는 적은 돈이야?
적은 돈은 아니지.
적은 돈이었구나.
<laughs> 아니 그렇다 그래도 그래도 큰 돈은 아니잖아.
가게 다시 하자고. 어?
원래 오늘 <laughs> 구독자 백 명 특집으로 이제 중대 발표도 어, 중대 발표도 하는 건데 이제 사실 이제 우리가 술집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.
<laughs> 아, 백 명이야? 어, 야. 어. 제 로망은 있지. 아직도 있지.
구독자가 이제 만 명이 넘고 이러면 이제 술집 다시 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그때 이 기억은 이제
잊을 수가 없어.
어, 잊어버리고 털어버리고
잊을 수가 없어. 털어버릴 수가 없어.
다시 시작하는 걸로 하고. 아무튼 뭐 백 명 특집 뭐 이 정도로 뭐 마무리하자고.
아, 이거 특집이야?
<laughs> 그래서 너 특집 게스트 마지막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. 지금 음.
이게 편집이 돼서 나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지금 유튜브란 거를 제 눈앞에 처음 찍는데, 모르겠어요.
<laughs> 편집은 다 한다. 어.
<laughs> 모르겠어요.
아무튼
일단, 예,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저 술집 하고 싶어요.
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많이 분위기 흉흉한데 이렇게 웃음으로 잘 이겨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예, 몸 건강하시고요.
네.
코로나 조심하시고.
네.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같이, 나 인사 있어.
뭔데?
행루, 행루.
행루?
행루 하면 돼요.
아,
여러분들, 행루!
행루.